가끔은 이런 생각이 든다. 내가 만약 그 정류장에서 그 노인을 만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그 한마디를 듣지 못했다면 지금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아마도 나는 여전히 어둠 속에 있었을지도 모른다. 자기 자신을 탓하고 세상과 단절되고 고요한 방 안에서 사라지듯 살아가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한 사람의 말, 그 단 한 문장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나는 이제 너무나 잘 안다. 그래서 나는 요즘 사람들을 만나면 조심스럽게 말을 건넨다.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당신의 오늘은 분명히 의미가 있어요. 그 말들이 언젠가 또 누군가의 삶을 바꿔주길 바라며 작은 말이 한 사람의 인생을 지탱한다. 나는 인생이 마치 긴 산책 같다고 생각한다. 어떤 날은 햇살이 따뜻하고, 어떤 날은 비가 내리고, 어떤 날은 눈보라가 몰아친다. 하지만 그 어떤 날에도 길은 이어지고 있다. 우리는 다만 그 길을 함께 걸어줄 누군가가 필요할 뿐이다. 내게도 그 노인이 있었고, 지금의 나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그런 존재가 되고 싶다. 그게 내가 받은 위로를 세상에 되돌려주는 방법이니까. 누군가의 위로는 또 다른 누군가의 위로로 이어진다. 요즘 나는 누군가의 손을 꼭 잡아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 괜찮다고 말하지 않아도 그저 손을 잡아주는 것만으로 사람은 위로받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어릴 적 비 오는 날 젖은 옷을 입고 돌아왔을 때 엄마가 말없이 수건을 내밀던 장면처럼 말보다 더 큰 위로는 때때로 아무 말 없는 그 손길이다. 나는 이제 그 손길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말 없는 손길이 가장 따뜻한 위로가 된다. 삶은 완벽하지 않다. 고통은 예고 없이 오고 사람은 언제든 떠나며 계획은 늘 어긋난다. 하지만 그 모든 불완전함 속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의미를 찾을 수 있다. 그 의미는 함께라는 단어에서 시작된다. 혼자라면 버틸 수 없었을 그 시간들을 누군가의 말 한마디, 누군가의 따뜻한 눈빛, 누군가의 조용한 손길이 붙잡아 주었다. 나는 그것을 알고 있다. 그래서 오늘도 그 의미를 따라 살아가고 있다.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내가 받은 위로는 어디에서 왔을까? 그 정류장의 노인? 힘이 되었던 책의 문장들? 오래된 일기장 속의 나 자신? 그 모든 것들이 맞다. 하지만 결국 그 위로는 마음이 닿았던 순간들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말보다 더 깊은, 소리보다 더 진한 마음이 전해진 순간들. 그 순간들이 내게는 생명줄과 같았다. 마음이 닿는 순간 사람은 다시 살아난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주고 있다. 버스에서 자리를 양보한 작은 친절, 모르는 사람에게 건넨 미소 하나, 댓글 하나에 담긴 따뜻한 말. 그 모든 것이 누군가에겐 잊지 못할 위로가 된다. 나는 이제 그것을 안다. 그래서 살아간다는 건 어떻게 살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마음을 나눌 것인가의 문제라는 것을 믿게 되었다. 진짜 삶은 마음이 오가는 곳에서 시작된다. 이제는 누군가 내게 묻는다. 그렇게 어두운 날들을 지나고도 어떻게 이렇게 따뜻할 수 있나요? 나는 웃으며 말한다. 그 어둠이 있었기 때문에 따뜻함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었어요. 그 어둠을 지나온 사람만이 빛의 소중함을 안다. 그 슬픔을 견딘 사람만이 기쁨의 진심을 이해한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누군가의 어두운 시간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그 어둠에 조용히 작은 빛 하나를 건넨다. 깊은 어둠을 아는 사람만이 가장 밝은 빛이 될 수 있다. 어느 날 밤 문득 잠에서 깨어 창밖을 바라보았다. 도시는 고요했고 가로등 불빛이 내 방 창문을 조용히 두드리고 있었다. 그 불빛을 보며 나는 마치 누군가의 마음이 나를 안아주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리고 그때 나는 이 이야기를 영상으로 남기기로 결심했다. 이 이야기가 지금 누군가에게 조용한 불빛이 되길 바라며 이 영상이 누군가의 마음을 감싸 안아줄 수 있기를.
이제 곧 하루가 다시 밝아온다. 이 이야기를 들으며 당신의 마음에도 조금의 따뜻함이 머물기를 바란다. 그리고 그 따뜻함이 또 다른 누군가의 마음으로 전해지길. 그렇게 우리는 조용하지만 분명히 서로를 살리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위로를 통해 살아온 사람들이다. 그 위로가 말이었든 눈빛이었든 조용한 동행이었든 분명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우리를 한 번쯤 안아주었다. 그리고 지금의 우리는 그 안아줌의 기억으로 버텨내고 있다. 나는 이제 그 사실이 너무 소중하다. 누군가가 내게 건넨 단 한마디가 나를 살렸고 이제 나는 또 다른 누군가를 살리는 사람이 되었다. 한 사람의 말이 또 다른 사람의 삶이 된다. 이제 나는 더 이상 과거의 상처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 고통의 기록은 내가 누군가를 이해할 수 있게 만든 지도가 되었고 그 외로움의 시간은 내 마음에 누군가를 품을 수 있는 공간이 되었다. 고통을 견디는 삶이 아니라 고통을 이해하는 삶. 외로움을 피하는 삶이 아니라 외로움을 껴안는 삶. 이제 나는 그런 삶을 선택한다. 상처는 피할 대상이 아니라 품을 대상이다. 지금 어디선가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당신도 분명 누군가의 위로가 되어줄 수 있다. 당신이 겪은 슬픔, 당신이 지나온 어둠, 그 모든 것들이 누군가에게는 길이 되고 누군가에게는 숨 쉴 수 있는 틈이 된다. 그러니 당신의 이야기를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당신의 삶은 이미 충분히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입니다. 이야기하지 않은 상처는 치유되지 않는다. 하지만 이야기된 상처는 누군가의 구원이 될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정류장에서 만났던 그 노인에게 이 말을 꼭 전하고 싶다. 당신의 그 한마디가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어쩌면 그는 지금 이 세상에 없을 수도 있다. 하지만 그 말은 여전히 살아있다. 그 말은 누군가의 마음에서 또 다른 마음으로 이어지고 마침내 누군가를 살리는 말이 되었다. 말은 사라지지 않는다. 진심은 더더욱 그렇다. 진심은 결국 누군가의 삶을 살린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당신에게 그 진심이 닿기를 바란다.
혼자라고 느끼는 날, 지쳐서 주저앉고 싶은 날, 사람들에게 마음을 닫고 싶은 날, 그 모든 순간에도 당신을 붙잡아 줄 작은 문장이 여기 있기를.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존재는 누군가에게 빛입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는 언젠가 당신 덕분에 살아날 것입니다. 이제 나는 그때의 나를 사랑할 수 있게 되었다. 그토록 약해 보였던 나, 넘어지고 울고 숨어버렸던 나. 하지만 그 모든 나를 있는 그대로 껴안을 수 있게 된 지금, 나는 진짜 나로 살아가고 있다. 상처 입은 자존감, 불안한 미래, 텅 빈 마음. 그것들은 더 이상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 그것들은 나를 완성시키는 조각들이었다. 결핍은 때로 인격을 완성시키는 마지막 조각이 된다. 나는 매일 아침 커튼을 열고 햇살을 맞이하며 이렇게 다짐한다. 오늘도 진심으로 살아보자. 작은 말 한마디라도 누군가에게 따뜻하게 건네보자. 혹시 누군가 이 말 덕분에 하루를 견딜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을까? 누구나 인생의 정류장 어딘가에서 자신을 기다리고 있을 한마디를 만난다. 그 말이 오늘 당신에게 닿았기를 바란다. 그리고 당신도 언젠가 누군가에게 그 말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란다. 위로는 순환한다. 한번 진심이 된 말은 세상을 한 바퀴 돌아 결국 다시 누군가의 마음에 닿는다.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이다. 이 긴 이야기를 함께 걸어와 주신 당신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신이 지금 어떤 마음이든 그 마음은 절대 작거나 약한 것이 아닙니다. 그건 살아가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뜨겁고도 고귀한 감정입니다. 살아간다는 건 그 자체로 용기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이 영상이 끝나고 당신은 다시 당신의 하루로 돌아가겠죠. 하지만 그 하루 안에 오늘 나눈 이 말들이 작은 온기로 남아있기를 바랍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상처를 주었더라도, 세상이 당신을 이해해주지 않더라도 이 영상만큼은 당신 편이었습니다. 늘 기억해 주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당신의 삶은 누군가에게 빛이 됩니다. 그리고 그 빛은 언젠가 어둠 속 누군가를 살릴 것입니다. 마지막 한 문장을 남기기까지 나는 많은 날을 돌아보았다. 외로움이 전부였던 날들, 눈물로 베개를 적신 밤들, 아무 말도 없이 무너져 내리던 순간들. 그 모든 조각들이 모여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이야기들을 당신과 나누게 되었다. 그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기적이다. 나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빛이 된다면 그건 내가 살아온 모든 시간을 의미 있게 만든다. 이 영상은 끝났지만 당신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 길 위에서 당신이 이 말을 기억해 주었으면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누군가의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살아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이미 누군가는 용기를 냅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가 어쩌면 바로 나였습니다. 당신이 있어줘서 나는 이 이야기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살아줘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걸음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아무 말도 건네지 않더라도 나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런 당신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동과 위로가 되었다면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우리는 서로의 말 한마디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또 다른 위로의 시작입니다.